등산을 하다 보면 과하게 길게 등산 스틱을 사용하시는 분들 볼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골병도입니다. 골병. 무리를 되죠. 어깨 키에 맞게 조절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평지에서는 팔꿈치가 L자, 팔꿈치부터 손이 약간 아래로 내려오면 괜찮습니다. 위로 올라오는 건 안 됩니다. 스틱을 이용한 워킹법에는 마더 스틱 워킹법과 노르딕 워킹법이 있습니다. 지형에 따라서 평지를 갈 때와 경사 오르막을 올라갈 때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중요한 거는 스틱을 이용을 해서 좀을 실어주기도 하고 밀어주기도 하면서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노르딕 워킹법 평지와 빠르게 달릴 때 사용하시면 좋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스키 타듯이 반대 방향으로다가 이런 식으로다가 쭉쭉 밀어주시면 같은 방향으로다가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숙달이 안 되셨을 때는 스틱을 놓고 걸음걸음다 걸어간다 생각을 하시면서 살살살살 밀어주시면 좋을 겁니다. 경사가 있는 오르막을 가실 때는 평지보다 조금 더 짧게 한 5cm 정도 짧게 놓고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스틱을 짚어야 될 부분이 내 발 위치보다 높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짧게 놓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경사가 심한 곳에서는 마더 스틱 워킹법을 권장을 드립니다. 스틱의 폭은 내 몸이 지나갈 정도 해주시고 오르고자 하는 방향으로 스틱을 두세 발짝 앞에 던져줍니다. 스틱에다 몸을 실어준다 생각하시고 지나가면서 살짝 앞으로 툭 던져주고 몸을 기대주고 올라가면서 살짝 밀어준다. 던져주고 몸을 기대주고 지나가면서 살짝 밀어준다. 근교 산행을 할 때는 뒤에 다른 산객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밀어주는 건 적당히 살짝만 힘을 실어준다 생각하시고, 하산길에는 몸보다 아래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놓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경사도에 따라서 5에서 10cm 정도 길게 놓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하산길에서도 마더 스틱 워킹법을 권장드립니다. 이 상태로 놓으시고 길게 놓으셨죠? 놓고 눌러주고 발이 디디면서 내려가 주시고, 먼저 발목과 무릎에 통증이 가해지기 전에 스틱에다가 체중을 실어준다 생각을 하세요. 발목과 무릎에 전해지는 충격을 분산을 시켜줍니다. 디뎌주고, 트레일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나 빠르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마더 스틱 워킹법을 사용을 하시면 바란스가 안 맞으시 시범을 보여드립니다. 물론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산을 달리다 보면 다양한 지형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노르딕 워킹법을 사용하시는 게 빠르게 이동하시는 데 도움을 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경사도가 지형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스틱을 이용한 워킹법도 중요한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길이 조절, 경사도에 따른 길이 조절을 수시로 바꿔주면서 운동 효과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길게 놓고 사용하시면 골병듭니다.